행복했던 연휴가 끝나자 9월도 이렇게 끝납니다. 끝나갈 무렵 또 정리 한번 해야겠죠? 이번에는 어떤 신제품들이 공개됐고 출시됐을까요? 9월에 주목해야 할 신제품 5개, 디몽크의 테크5 시작합니다. 지난달에는 삼성이었고 이번 달은 애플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베젤이 더 얇아진 애플워치를 소개하려 했으나 지난 테크5 댓글에서 아이패드 미니를 다뤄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인공은 아이패드 미니입니다. 아이패드 시리즈 중 가장 작은 태블릿이에요. 이전 5세대 아이패드 미니와 비교하면 꽤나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나름 출시 텀이 길었던 모델이었기 때문에 더 그렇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화면 크기는 8.3형으로 더 커졌고요. 동시에 베젤은 더 얇아졌습니다. 디스플레이는 500니트의 밝기값을 갖췄고요. 돌비 비전 HDR10을 지원합니다. A15 바이오닉 칩 탑재로 성능은 크게 향상됐는데요. 이게 좀 재밌죠? 다른 형제인 아이패드 에어나 그냥 아이패드 모델보다 더 높은 성능의 AP를 내장하고 있는 겁니다. 게임은 이게 더 잘 돌아간다는 이야기예요. 보통 게임기로 쓰잖아요. 나만 그런가? 상단 버튼에는 터치 아이디를 집어넣어 빠르고 간편한 인증을 가능케 했습니다. 현 시점에 딱히 새롭진 않지만 없는 것보단 낫죠. 그리고 애플 펜슬 2세대를 호환하고요. 측면에 붙여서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Cellular 모델은 5G 연결을 지원하게 됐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라이트닝이 아니라 USB-C 규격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20W 충전기도 껴주고요. 애플에게 아주 감사해야 할 판입니다. 아이폰은 안 바꿔주면서 태블릿은 다 바꿔주잖아요. 64GB 모델이 약 65만원, 256GB 모델이 84만원부터 시작됩니다. 개인적으로 애플이 내놓는 모바일 디바이스 중 가장 좋아하는 제품군이에요. 가격이 좀 많이 나가서 그렇지 돈값은 제대로 하기 때문에 권장할 수 있는 태블릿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태블릿 아이패드 미니였습니다. 이게 바로 프로 라며 내놓은 아이폰 13 프로. 이번에도 라이트닝 포트를 사용합니다. 미간 주름이 무릎까지 내려오지만 어쩌겠어요. 이게 바로 프로입니다. 이번에도 일반 모델과 맥스 모델로 나뉩니다. 각각 6.1, 6.7형인데요. 이전까지는 두 기기 간의 사양 차이가 제법 났었는데 이번엔 그 간극이 많이 좁혀졌습니다. 거의 똑같아요. 화면 크기와 배터리 용량 제외하고는 모두 같습니다. 당연히 무게는 맥스가 더 무겁죠. 애플에게 감사합니다. 드디어 번거롭게 비교 분석할 이유가 없어졌거든요. 디자인은 이전과 큰 차이 없습니다. 고강도 스테인리스 스틸 프레임, 전면을 뒤덮는 세라믹 쉴드, IP68 등급의 생활 방수를 지원합니다. 최대 1200니트 피크 밝기를 지닌 custom OLED 디스플레이는 이전 아이패드부터 만날 수 있었던 프로모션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120Hz 가변 주사율을 지원하게 된 거죠. 그간 아이폰에서 만날 수 없었던 120Hz 주사율이기 때문에 이걸 기다렸던 유저분들에게는 꽤나 반가운 변화점입니다.
AP는 A15 바이오닉 칩입니다. 아까 전에 소개한 아이패드 미니와 똑같아요. 현재 세상에서 가장 빠른 스마트폰 칩입니다. 그런 칩이 들어갔는데 이걸로 리니지, 오딘 이런 것만 하면 좀 많이 아쉽겠죠? 그래서 프로급 카메라 시스템까지 더해줬습니다. 3배 광학줌을 지원하는 f2.8 망원, f1.8의 밝은 조리개 값을 지닌 초광각, 1.9 마이크로미터 픽셀 센서에 f1.5 조리개 값을 지닌 광각 카메라, 이렇게 3개가 탑재됐어요. 모든 후면 카메라는 이전 대비 저조도 촬영에 훨씬 유리해졌고요. 야간 모드도 전부 지원하게 됐습니다. 초광각 카메라 경우 매크로, 접사 촬영도 가능해졌어요. 최저 2cm의 거리에서도 초점을 잡아내기 때문에 어지간한 스마트폰으로는 경험해볼 수 없었던 접사의 매력에 빠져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거 가지고는 부족하겠죠? 그래서 동영상 촬영 기능도 업데이트됐습니다. 시네마틱 모드가 추가됐어요. 촬영 중 혹은 촬영 후에도 보케 수준, 초점 위치, 심도 효과를 조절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시네마틱한 영상을 누구나 손쉽게 제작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추후 업데이트로 ProRes 코덱을 지원하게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이폰 시리즈 최초입니다. 무서울 정도로 스마트폰 카메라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13 프로 최대 1TB 모델까지 준비되어 있으며 가격은 135만원부터 최대 217만원까지 올라갑니다. 어댑터는 안 껴줍니다. 여담인데 지난 9월 23일 유럽연합 EU는 스마트폰을 포함한 모든 전자제품 제조업체들이 USB-C 충전 포트를 의무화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독자 규격인 라이트닝을 고집하는 애플은 어떤 입장이었을까요? 한 가지 유형의 포트만을 강제하는 이런 규제는 혁신을 저해하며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손해를 끼칠 수 있다, 이거였습니다. 이쯤 되면 라이트닝을 포기하지 않는 게 애플의 또 다른 혁신일 수도 있습니다. 남들이 쓰면 예술, 내가 쓰면 몰카. 그게 바로 액션캠의 결과물입니다. 저만 그런가요? 여튼 액션캠의 대명사 고프로가 신제품을 내놨습니다. 고프로 히어로 10 블랙. 외형은 이전과 큰 차이 없습니다. 내부적으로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을 뿐이죠. 신형 GP2 프로세서가 탑재됐습니다. 최대 5.3K 60프레임, 4K 120프레임 동영상, 약 2300만 화소 사진 촬영이 가능해졌어요. 그런데 향상된 저조도 성능이라고만 하는 것 봐서는 역시 센서 크기는 변화는 없고 그저 신형 이미지 센서가 내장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손떨림 보정 기술인 하이퍼스무스는 4.0으로 한 단계 더 진보했습니다. 보다 안정적인 영상을 담아낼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이번에도 견고한 실링으로 주변기기 없이 최대 10m 방수를 지원해요. 이전과 같다면 이번에도 배터리 커버를 여는 것은 여간 번거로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견고하게 잡혀있어요. 커버 열다가 손톱 부러질 뻔했습니다. 여튼 무엇보다 제일 반가운 점은 터치스크린 반응성이 개선됐다는 점이에요. 고프로 히어로 9 경우 스크린의 품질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터치감이 좋지 않아서 사용 중 좀 답답함이 컸거든요. 이 부분을 개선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을 시작하면 자동으로 결과물들을 클라우드 서버에 업로드하는 편의 기능도 더해졌어요. 기존부터 있었던 고프로 구독 서비스를 결제하면 무제한 백업이 가능합니다. 월 55,000원. 돈이 아깝다면 그냥 쓰던 대로 쓰면 됩니다. 고프로 히어로 10 블랙 기본 셋이 약 54만원, 자석식 회전 클립과 미니 삼각대 등이 포함된 액세서리 bundle kit이 약 60만원에 판매됩니다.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고프로의 이미지 센서가 좀 더 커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1인치까지만 커지면 제 돈 주고 두 대 구입할 의향이 있어요. LG전자의 gaming 브랜드 울트라기어, 다들 잘 아시죠? 그런데 gaming 브랜드라 하기에는 너무 겸손했습니다. 모니터와 노트북 제외하면 별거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울트라기어 gaming 스피커를 내놨어요. GP9. 좋게 말하면 육중, 다르게 말하면 무식해 보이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좋은 소리를 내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정면에 박힌 울트라기어 로고와 양옆으로 쏟아지는 RGB LED는 게이머들을 유혹하기에 딱 좋아 보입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라디에이터 디자인이에요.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게 무선이라는 점입니다. 맘만 먹으면 백팩에도 구겨 넣을 수 있는 휴대용 라디에이터 스피커. 그러나 배터리 타임이 5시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실상 목적은 그런 용도가 아닙니다. 이쪽 방에서 저쪽 방으로 그렇게 쓰라고 만든 거죠. 그래서 USB-C뿐만 아니라 optical, AUX, 블루투스 연결을 모두 지원합니다. ESS사의 32비트 하이파이 Quad DAC를 탑재해 고해상도 음원도 재생할 수 있고요. 머리 전달 함수 알고리즘을 적용해 보다 정교하고 입체적인 게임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마이크를 내장해 게임 중 음성 채팅도 가능합니다. 스피커의 마이크, 조금 의아한데 LG전자 측은 Clear Voice 채팅 기술을 집어넣어 그 의아함을 달랬다고 합니다. 주변 소음을 줄이고 게이머의 목소리를 전달해주는 그런 방식인데 gaming 스피커에 이런 기능을 집어넣은 것은 LG전자가 최초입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건 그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넘어가겠습니다. 2채널 오디오 20W 출력을 지닌 울트라기어 gaming 스피커 GP9, 가격은 약 55만원입니다. 저처럼 울트라기어 모니터를 사용 중인 유저라면 깔맞춤으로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이 제품이 흥하면 2세대가 나오겠죠? 저라면 그때 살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할 제품, 이것도 프로입니다. ASUS 프로아트 스튜디오북 16 OLED. 이름처럼 프로들을 위한 모바일 워크스테이션입니다. 해당 라인업은 인텔, AMD CPU를 포함해 크게 4가지 모델로 나뉘는데요. 쿼드로 GPU는 대부분 관심 없어 하실 것 같으니 라이젠 CPU와 RTX 3070이 탑재된 모델 기준으로 풀어나가겠습니다. AMD 라이젠 9 5900HX, 엔비디아 RTX 3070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최대 4TB의 SSD storage와 64GB의 메모리를 끼워 넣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HDMI 2.1을 지원하는데요. 최대 10K 60Hz 외부 출력이 가능합니다. MIL-SPEC 인증은 덤이고 ESS사의 사브레 DAC를 내장해 고해상도 음원 재생도 가능합니다. 제품 두께는 약 2cm, 무게는 약 2.4kg. 지금 말한 것만으로도 가격이 대충 가늠되는데 아직 두 발 남았습니다.
이 녀석의 가장 큰 특징은 이름처럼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16:10 비율의 4K 해상도, DCI-P3 100% 컬러 coverage, 550니트의 밝기값을 갖고 있습니다. 제품 가격 올라가는 소리가 점점 커지는데 한 발 남았습니다. 키보드 밑면에 다이얼이 붙어 있습니다. 어도비 애프터 이펙트, 프리미어 프로, 포토샵, 라이트룸 클래식을 완벽히 호환합니다. 타임라인을 더 빠르게 이동하거나 브러쉬 크기를 변경하거나 레이어 투명도를 조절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한다면 디스플레이 화면 밝기와 볼륨을 조정하는 데도 활용할 수 있어요. 프로아트 스튜디오북 16 OLED 약 2,000달러, 한화로 약 237만원부터 시작되고요. 구체적인 국내 출시 가격은 알려진 바 없습니다. 생각보다 저렴하다고 생각되는데 생각만큼 저렴한 가격에 판매될 일은 없을 것 같다는 게 제 추측입니다. 괜찮아요. 프로들은 보통 돈 많습니다. 결국 캐논. 여기저기 타 브랜드로 기변해봐야 결국 다시 캐논으로 돌아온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캐논의 타이틀입니다. 솔직히 어느 정도 동의해요. 이따금씩 저도 캐논이 그리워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너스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캐논 EOS R3. 1998년 출시됐던 EOS 3 이후 최초의 3 시리즈 카메라입니다. 동시에 EOS R 시스템의 새로운 라인업으로 고속 동체 촬영에 특화된 full-frame 미러리스 카메라예요. 전자식 셔터 기준 초당 최대 30매, 기계식 셔터 초당 약 12매 고속 연사를 지원합니다. 흔히 보도사진용으로 많이 쓴다 하여 press body라고도 부르는데 1D 시리즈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2410만 화소 full-frame CMOS 센서, DIGIC 10 이미지 프로세서를 탑재했고요. 1053개의 AF 포인트, 개선된 dual pixel CMOS AF2는 EV -7.5 스톱의 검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두운 곳에서도 피사체를 식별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EOS R5, R6에서 만날 수 있었던 5축 BIS는 그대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최대 8스톱으로 훌륭한 수준의 손떨림 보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만 세로 그립 일체형이기 때문에 커다란 부피, 배터리 포함 약 1kg의 무게는 온전히 유저가 견뎌내야만 합니다. 렌즈를 제외한 무게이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는 자만이 손에 쥘 수 있는 그런 고급 바디예요. 시리즈 최초로 시선 제어 AF, Eye Control AF 기술이 탑재됐어요. 뷰파인더 속에서 유저 눈동자를 따라 초점이 맞춰지는 기술입니다. 이렇게 캐논은 또 한 단계 진보된 AF 시스템을 갖게 되는 것 같네요. 아, 부러워 죽겠습니다. 가격은 5,999달러, 한화로 약 712만원입니다. 1D 시리즈가 생각날 수밖에 없는데 이름이 3잖아요. R3는 1DX를 대체하는 모델이 아닙니다. 캐논의 왕은 1입니다. 절대 쉽게 붙여주지 않아요. 그렇다는 건 EOS R1이 나온다는 소리겠죠? R3의 폼이 아직도 만족스럽지 않다면 2024년 프랑스 올림픽을 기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D 시리즈는 올림픽 바로 전에 내놓는 게 룰이거든요. 캐룰.
제가 준비한 5개 신제품 소식은 모두 끝났습니다. 개인적으로 전 다 갖고 싶어요. 하지만 우리의 지갑은 늘 정직하죠. 뭐 제 거만 정직할 수도 있고. 여튼 다음 테크5에서 다뤘으면 하는 10월의 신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지털 카메라 시장은 날이 갈수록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게 팩트죠. 이제 마니아 혹은 전문가가 아니면 비싸고 커다란 디지털 카메라를 살 이유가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참 아쉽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얼마 전 제가 리뷰했던 루믹스 GH5 마크2 리뷰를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심 갖는 척이라도 좀 해주세요. 카메라가 얼마나 재밌는데. 되게 복잡해 보이죠? 아니야, 재밌어.